아, 느낌이 올 때가 있어요.
네.
느낌이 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 뒤에 앉았을 때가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게 자리가 터가 있다고 굉장히 정자세로 이렇게 만들어
왜? 예.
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그러면.
놨더라고요. 이렇게 일어나라고요?
예, 일어나셔도 돼요. 예, 예.
아, 네.
어떻게 바꿔드려, 어떻게?
아, 아닙니다. 그래도 앞에 앉을게요.
바꿔드려? 뭐, 기어야, 뭐야? 기어.
<laughs> 조절 가능하거든요. 네.
지금 앞에서 지금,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운동만 하고 있는 김호중.
아, 오늘 운동만 하다 집에 갈 것 같은데?
경기도로 갑니다.
자, 콜 들어갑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머.
아, 통화 괜찮으십니까?
네네네. 어머. 어머, 세상에 웬일이야. 어머, 어머야.
아, 트로트 좋아하십니까?
네.
여기는 사랑의 콜센터입니다.
축하합니다.
어머야.
되셨어요, 되셨습니다.
웬일이야. 네네. <laughs>
아, 전화 계속 기다리셨어요?
네, 전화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금 텔레비 보면서. <laughs>
네네네.
아, 웃음이 너무 많으신 우리 해피바이러스 누님 같은데.
네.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 어디에 사시는 누구십니까?
네, 경기도 용인에 사는 지킴입니다.
네.
아, 지키미님.
네.
네네. 자, 누구를 지키는지.
네. 어머야.
네.
예.
웅지킴이, 탁지킴이,
탁지킴이.
네.
탁지킴이.
아, 엔돌핀이 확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자, 지금 남아있는, 지금 완전히 기분이, 네네.
어땠어요? 아, 엔돌핀이 확 올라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답 세 분 중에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네. 제가 그분이 노래하는 걸 듣고 완전히 그냥 매료돼가지고 꼭 이분한테 이 노래를 듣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네.
야, 그 사람의 이름은 뭡니까?
트바로티 김호중.
아, 김호중이 선택이 됐습니다.
네.
김호중. 야,
아, 우리의 호중,
네.
이분 노래 많이 매료됐대요.
네. 예, 뭐가 많이 나오네.
많이 매료됐대요.
예, 뭐가 많이 나오네.
자꾸
아,
역시.
쇠사슬을 갖고 다녀.
네.
뭐가 어디서 나오는 거야, 쇠사슬?
아니, 자꾸 쇠사슬을 갖고 다녀.
이게 왜 여기서 나와?
예, 예. 발목에서 나와?
이게 왜 여기서 나와?
네네.
세상에. 네.
자, 지키미님 한번 불러보실까요?
네네. 네. <laughs> 호중 씨. <laughs>
안녕하세요, 지키미님. 반갑습니다. 김호중입니다.
너무. <laughs> 세상에 말이 안 나오네. 어머, 너무너무. 아우, 정말 사랑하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찐팬입니다. <laughs> 어머, 웬일이야.
해피바이러스님, 예.
네.
아, 우아하시다, 우아하셔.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네.
네.
예.
네네. <laughs>
또 이렇게 연결되니까 그죠? 되게 보람도 있고 또 잊지 못할 추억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너무 좋습니다.
네. 네, 너무 좋네요. 너무너무. 아, 그런데 제가 꼭 저기 호중 씨가 부르는
네.
네.
지금 신청할 곡을 꼭 듣고 싶었어요.
아, 자, 어떤 노래를 원하십니까?
프랭크 시나트라의 My Way요.
My
My Way.
My Way.
Way.
네.
야.
야, 오늘 남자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ll say it clear, I'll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My friend, I say it clear, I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남자다 특집에 오늘 나올 노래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프랭크 시나트라.
야.
네. 네네네.
야.
제가 삼남매를 키웠는데 엄마가 평생 안 하던 <laughs> 팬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애들이 되게 당황해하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김호중 씨 노래를 듣고 애들이 엄마하고 같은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네, 네.
<laughs>
예, 예.
아이들과 함께 듣고 싶다.
네. <laughs> 네네.
그렇습니다.
And now the end is near, so I face the final curtain. My friend, I say clear, state my case, of which I'm certain. I've lived a life that's full. I travel each and every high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Regrets, I have the few, but then again, too few to mention. I did what I had to do, saw it through without exemption. I planned each charted course, each careful Step along the byway, and more, much more than this, I did it my way. Yes, there are times I'm sure I knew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ate it up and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I loved and cried. I had my fill, my share of losing. And now, as tears subside, I find it all so amusing to think I did all that, and may I say, not in a shy way, oh no, oh no, not me. I did it my way. For what is man, what has he got? If not himself, then he has not to say the thing he truly feels, and not the one who needs the record show. I took the loss and did
와, 대박! 야!
Yes, it was my way.
아, 브라보! 야!
Thank you.
야!
와, 진짜 최고다. 남자다이.
잠깐, 야! 잠깐, 야! 아!
오케이.
와,
저 팬이에요. 팬입니다. 팬이에요. 아, 너무 멋있어.
아, 또 뭐, 다들 다들 감동받았습니다.
야, 야, 이런 무대를 봤어. 예, 지키미님 환상적이죠?
정말 최고입니다. 아.
아,
거의 뭐 지금 뭐 엔딩 무대였어요.
그러니까요.
네.
뭐 아마 이 무대를 보면은 우리 자녀분들이 엄마가 왜 갑자기 김호중을 좋아하게 됐는지 아실 겁니다, 이제.
아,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네네.
오늘도 그리고 우리 지키님 덕분에 중년 남성분들이 이
네.
네.
노래를 듣고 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김호중 너무 잘해주셨어요.
예.
또 옆에서 우리 트하모니가
아, 우리 합창단.
네.
예, 우리 김성주 씨 지휘 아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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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 트로트 오케스트라.
딴 거보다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호중 씨 항상 사랑하고요.
예.
열심히 응원하고, 예, 콘서트장에도 꼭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꼭 뵐게요.
아유.
네, 건강 꼭 지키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사랑합니다.
네, 화이팅!
네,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예.